식물원, 식물농원. 여기 화분에 있는 식물들을 웬만한 거는 다 모둠으로 하려니 내게는 너무도 힘겹고 버거운 일이네요. 어제부터 이렇게 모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도 버거운 일입니다. 이렇게. 이쪽은 어제 완성됐는 거, 이쪽은 오늘 시작하는 거. 이렇게 하나하나 농원 안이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작업 현장입니다. 아빠는 지금 행어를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달면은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걸 수 있는 선반이 됩니다. 행거인가요? 행어인가요? 이렇게. 한참 작업 중입니다. 엄마는 꽃을 하나하나 다시 가꾸고 있습니다. 다 죽어가던 선인장이 좀 살아났네요.
큰 달팽이가 화분에 들어 앉아 있었습니다.
잡았습니까?
어쩔 수 없이.
죽였습니까?
예. <laughs>
<laughs> 달팽이는 죽었지만 식물은 살아나네요.
달팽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달팽이가 사망했어요.
달팽이를 죽였습니다.
달팽이 사망.
삶의 체험 현장입니다. 어느 정도 정리됐다고 하지만 아직 해야 될 게 이만큼입니다. 우와, 어마어마하죠. 그 작은 농원에 이 많은 꽃들이 어떻게 다 끼어져 있었는지 우리 엄마 대단합니다.
분갈이 할 수 있는 거는 해서 정리를 해서 놓는답니다. 그래서 지금 열심히 또 분갈이 중입니다. 이거 하랴 저거 하랴, 이거 하다 또 생각나면 또 눈에 보이면 또 그거 하랴. <laughs> 언제쯤 끝날지 모르겠습니다. 화분을 다 들여놓고 정리를 했으면 했는데 또 하다 보니 또 눈에 보여서 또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엄청나지요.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이제 분갈이가 끝났나 봅니다.
끝났습니다. 야는 끝났습니다.
이건 뭔가요?
제라름 모둠을 했습니다. 모둠을 해놔놓 예쁘네요.
훨씬 예쁘네요. 혼자 있을 때보다.
<laughs> 그렇네요.
버려질 뻔했는데 모둠으로 살아났습니다.
얘가 키가 너무 삐쭉해가지고 버릴 뻔했는데 이렇게 놔놓으니 또 예쁘네요.
너무 예쁘네요. 오늘은 CCTV를 달고 있습니다. 요즘 도둑이 빈번해서 아빠가 또 직접 달고 있습니다. 시골이다 보니까 도둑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달아야 됩니다. 어제는 전기도 달고 만능 재주꾼 아버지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기공사도 오늘 마무리됐습니다. 선을 따서 다 연결했습니다. 아버지가. 이렇게 여기서부터 쭉, 쭉 전기가 잘 들어오나요? 실험을 해. 오! <laughs> 아주 잘 들어오네요.
잘 들어옵니다.
성공적입니까?
성공적입니다.
전기가 아주 잘 들어옵니다. 이렇게 전기공사도 마무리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버지.
전기까지 만지십니다. 휴, 이제 열선을 달면 된답니다. 오, 안 잡히네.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영상엔 지금 이렇게 보이지만 16.7도, 설정 온도 15도로 해놓으니까 이렇게 조금 올라갔습니다. 조금 조금씩 움직이나 봅니다. 16.9도, 현재 온도 16.9도 되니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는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현재 온도 17도, 설정 온도 15도를 해놓으니까 자동으로 올라가네요. 온도에 따라서 움직이다 멈추다를 반복하나 봅니다. 이렇게 열렸습니다. 이쪽도 열렸습니다.
<laughs> 우리 공주는 열심히 나르고 있습니다. 아이고, 각자 분야에서 신랑은 전기공사, 뭐 하우스 짓고 모든 면에 다 하고, 나는 분갈이에 우리 공주는 실다 나르고 아들은 나름대로 또 땅도 파주고 온 가족이 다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마무리 단계입니다. 아, 참 오래 걸립니다. 오래 걸리. 쉬운 게 아닙니다. <laughs>
슬리퍼 신고 왔구나.
신는 건 내가 할게. 오빠야 신발 있잖아 와.
괜찮아. 어차피 그 양말 버릴 거야.
뭐 있어?
벌레를 무서워해.
뭐 있어? <laughs> 야, 니 뭐. 아, 안 울린다니.
나는 땅 파서 지네 나온 줄 알았어.
각 오빠가 성이 각이가.
네.
네.
각구나.
곽근종. <laughs>
각국 해야 되나 각식 해야 되나? 응? 이를 먹어.
짠! 이렇게 하우스 리모델링 오늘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하우스 리모델링 시작한 지 한 20일 정도 지났는데 추석 쉬고 바로 시작해서 한 2일부터 시작해서 오늘이 한 23일인가 그랬는데 오늘 거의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나고 완성 단계고 한 10% 정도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는데 그거는 천천히 또 하면서 급한 거는 이미 다 했고 날씨가 하루하루 추우니까 걱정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예, 분갈이 해서 드리려니까 걱정도 많이 하고 이랬는데 다행히 오늘 거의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나고 일부 중간중간에 또 영상을 작업하는 과정을 찍어서 일부를 보내드렸는데 영상 올렸는데 일부 이어서 2부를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총 정리를 하면서 그동안 변화된 하우스 안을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작업하면서도 2부에서도 영상을 잠깐 잠깐 찍었는 걸 연결을 해서 오늘 총 정리를 해볼 것인데 이렇게 지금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여기는 지금 쉼터 커피 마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는데 아직까지 뭐 덜해야 할 것도 많지만은 거의 10% 정도는 또 차차 차차 순차적으로 하면 될 것 같고, 개폐기 옆에 온도 조절 이렇게 해 놓으면은 자동으로 내려가고 올라가고 이렇게 지금 우리 신랑이 또 이래 시설을 해놨습니다. 해놔 가지고 자동으로 이렇게 온도가 높으면은 또 열리고 자동으로 닫히고 이렇게 요즘은 참 기계가 너무 잘 나갔습니다. <laughs> 참외 하우스도 이런 기능을 하고 있었는데 그동안 우리 식물 농원에는 좀 평수가 적기 때문에 손으로 말아 올리고 감아 올리고 또 막 감아 이루고 사람 인력으로 했는데 이번에 하면서 이렇게 개폐기를 자동으로 이렇게 다 시설했습니다. 이렇게 예. 자동으로 이제 닫히고 열리고 아주 이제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이렇게. 예.
예. 거의 마무리 단계 뭐 90%는 다 했으니까 이렇게 90% 정도는 다 했고 10% 정도 이제 남아 있으니까 요게 이제 완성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예. 기존에 있던 것보다 높기도 많이 높고 넓기도 넓은데, 기존에는 막 식물을 째어 넣어서 그런지 기존에 보다 넓고 높고 이런데도 식물이 버리는 식물은 아주 많습니다. 많은데도 복잡하고 <laughs> 여전히 복잡합니다. 이렇게 <laughs> 여전히 복잡하고 다 정리를 해서 요렇게 지금 진열을 해놨는데 그래도 버리는 친구들도 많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세 칸 정도 되는데 차례대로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식물 이름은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요렇게 지금 정리가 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목기린 선인장도 이렇게 높게 지금. 예. 영상이 아주 길 것 같아 가지고 될 수 있으면 빨리빨리 지나가겠습니다. <laughs> 그냥 소개만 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진열을 했습니다. 하우스 작업하면서 그동안 온 가족이 다 참여하여 도와주어서 더 빨리 완성된 것 같아요. 특히 우리 신랑 혼자서 하우스 짓고 전기공사하고 자동 개폐기며 또 열선 연결해야 되고 아직 할 일이 많지만은 너무도 할 일도 많고 아직도 많이 남아 있지만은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요번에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우리 신랑. 내가 말은 안 해도 <laughs> 말은 안 해도 속으로 다 짐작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꽃들을 또 진열해 놔놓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얘네들도 한 20일 동안 20일 가까이 밖에 마당에서 막 바람 맞고 뭐 비도 가끔 오고 뭐 하긴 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얘네들도 지금 건강한 편입니다. 이렇게. 하우스 차례차례대로 돌았기 때문에 같은 날 도는 건 아닙니다. 차례차례대로 먼저 들어오는 녀석들도 있기 때문에 얘네들 그래도 다 잘 적응하고 꽃도 막 만발하게 지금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이쪽으로 보면은 염자하고 이렇게 또 진열해 놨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너무 <laughs> 많이 걸린 것 같아 갖고 빨리빨리 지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아들도 와가 도와주고, 서울에서 딸, 또 딸 선배, 뭐 선배 언니랑 선배 오빠까지 와서 도와주어 또 더욱 더욱 막 고맙고 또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모두 다 도와주는 덕분으로 빨리빨리 그래도 이 정도 한 20일 넘게 걸려도 빨리 끝난 것 같아요. 처음에 제가 분갈이를 한 사람 알바 친구한테 도와달라 해갖고 알바 해가 둘이 하려 그랬는데, 분갈이는 해봤는 사람이 해야 되기 때문에 안 해봤다 하길래 알바 하러 왔다가 그냥 갔습니다. 왜냐하면 이 분갈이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 혼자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정말 힘들었고, 두 번 다시 할 수도 없는 일이고 <laughs> 이제는 뭐 할 일도 없지만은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예, 아직까지 뭐 한 10% 정도는 마당에 나뒹굴고 있는데 쟤네들 마무리를 해야 되겠지만은 또 거의 다 긴장해서 막 오다 보니까 마무리 남았는 녀석이 더 힘듭니다. 더 힘들어 지금. 아이고, 저것들을 다 어떻게 또 마무리를 하나 싶은 게 <laughs> 이렇게 너무도 이쁩니다. 진열해 놔니까 순서대로 진열해 놔니까 너무 이쁩니다. 요쪽에는 개발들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습니다. 제가. <laughs> 예, 개발을 다 정리해서 요 꽃대 지금 물었는 친구들도 많고, 이렇게 개발들 진열해 놨습니까? 개발 많습니다. <laughs> 어쩜 이렇게 많은지 개발들이. <laughs> 예. 천리향들. 요 줄은 다 거의 개발입니다. 요 줄은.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이제 여기서 얘네들이 건강하게 잘 자리 잡았어. 건강하게 켜줬어. 또 좋은 꽃을 피워주면은 너무너무 또 힐링도 되고 고맙고, 예, 이렇게 지금 개발입니다.
빨리 좀 지나갈게요. <laughs> 이렇게 이쪽에 오면은 뒤편에는 이렇게 모둠을 했습니다. 얘네들 월동 안에는 친구들 다 선인장이고 뭐 할 수 있는 거는 다 이렇게 모둠을 했습니다. 모둠. 예. 모둠으로 다 심었습니다. 이렇게. 예. 하우스 아니기 때문에 모둠을 해갖고 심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맨날 며칠요 모둠을 해가 다 심었습니다. 이렇게. 유칼립스도 이렇게 바닥에 아예 막 이렇게 심어갖고 이렇게 작은 정원을 만들었습니다. 작은, 작은 정원을 이렇게. 얘네들 다 자리 잡고 뭐 또 건강하게 크면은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누엘리아도 밖에서 월동 안 하기 때문에 캐서 이렇게 안에 씨종자입니다. 씨종자. <laughs> 이렇게 나비수국도 이렇게. 호야도 이렇게 화분을 바닥에 심었습니다. 화분채로 이렇게 심었어. 이렇게. 이렇게 바닥에 심었습니다. 이렇게 만발하게 피워주는 이 꽃들 하며 또 앞으로 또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예쁜 꽃을 또 키우면서 또 피워주면서 힐링을 하면서 모든 꽃님 여러분들, 꽃을 사랑하고 식물을 사랑하신 모든 분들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고, 긴 시간 또 시간이 너무 길어서 영상을 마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긴 시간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마칠게요. 건강하세요. 뜨락식물이었습니다.